특별한 간식 세트 공개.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파파공방 비건 백 퍼센트 현미 밥알무시 백앙금떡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 떡은 정말 쫄깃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예술이야. 특히 백앙금의 달콤함과 현미의 담백함이 조화를 이루면서 한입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. 비건 인증이라 동물성 재료 걱정 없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완전 유용해. 간식으로도 아침 대용으로도 딱이지. 너무 맛있어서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켈로그 콘프로스트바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침에 시간 없을 때 간편하게 챙기기 딱 좋은 바 형태라니 너무 기대됨. 패키지 디자인도 귀엽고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휴대하기도 참 편하더라고요. 한입 먹었을 때 느껴지는 고소한 옥수수 향과 달콤한 시럽의 조화가 정말 좋았음. 바삭한 식감은 물론이고 먹기에도 부담이 없어서 아이들 간식으로도 완전 추천해. 포만감도 오래가서 운동 후 간편하게 허기를 채우기에 안성맞춤이야. 추억의 맛을 새롭게 즐기고 싶다면 이 콘프로스트바 정말 추천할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골든아일랜드 포크 저키 바비큐 육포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이 정말 매력적이야. 일반 소고기 육포보다 훨씬 덜 질기고 바비큐 소스의 달콤 짭조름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더라고. 특히 맥주 안주로는 최적의 선택이지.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보관도 간편하고 캠핑이나 여행에 챙기기도 좋아. 이거 먹으면서 소주 한 잔이면 완전 꿀조합. 그냥 간식으로도 좋지만 술안주로는 더욱 빛을 발하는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